안녕하세요. 코플릭스 임진아입니다. 최근 코인 시장의 하락에 불안함을 많이 느끼셨을 겁니다. 많은 분들이 지금의 혼란스러운 시장을 보며 힘들어하고 계실 텐데요. 오늘 이 영상은 그 불안함을 잠재울 시장의 진짜 언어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지금의 시장은 단순한 등락이 아닌 거대한 지각 변동을 겪고 있습니다. 바로 전통 금융 시스템의 거물들이 비트코인과 암호화폐 시장으로 들어오고 있기 때문이죠. 그들은 이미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깊숙이 침투해 있습니다. 펀드스트랫의 톰 리는 연말까지 비트코인이 이십만 달러까지 오를 수 있다고 예측했습니다. 그는 비트코인을 글로벌 유동성 조건에 가장 민감한 자산이라고 말합니다. 이는 곧 전 세계에 풀린 막대한 돈이 가장 먼저, 가장 빠르게 흘러들어가는 곳이 바로 비트코인이라는 뜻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야 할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이제 월스트리트의 거물들은 단순히 비트코인 보유를 넘어 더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알트코인으로 눈을 돌리고 있습니다. 최근 한 달간 비트코인이 숨고르기를 하는 사이 이더리움과 솔라나는 두 자릿수 상승을 기록했죠. 이는 단순히 코인을 보유하는 것을 넘어 수익을 창출하는 새로운 투자 전략으로 옮겨가고 있다는 명확한 신호입니다. 멜 메디슨은 지난 사십 년간의 저금리 시대에 최적화된 워런 버핏 스타일의 가치 투자는 이제 끝났다고 선언했습니다. 그는 버크셔 해서웨이가 막대한 현금을 들고 역사상 가장 큰 강세장 중 하나를 놓쳤다고 비판했습니다. 그의 말처럼 지금 금융시장은 과거와 전혀 다른 패러다임을 요구합니다. 비트코인과 알트코인을 보유하고 staking하며 수익을 창출하는 알트코인 자산운용사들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월스트리트가 그토록 갈망하는 수익을 제공하며 엄청난 기업가치 상승을 기록하고 있죠. 이는 새로운 시대의 투자해법이 어디에 있는지 정확히 보여줍니다. 왜 이런 변화가 일어날까요? 바로 전 세계 중앙은행들이 막대한 국가부채를 감당하기 위해 정부로부터 금리 인하 압력을 받고 있기 때문입니다. 누가 대통령이 되든 이 압력은 피할 수 없는 정치적 현실입니다. 최근 발표된 고용지표 역시 노동시장의 약화를 보여주며 연준의 금리 인하 명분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것을 에이아이 기술이 기업의 생산성을 높이는 창조적 파괴의 과정이라고 봅니다. 일자리가 줄어드는 대신 경제는 더 효율적으로 변하고 있고 그 결과는 결국 막대한 유동성으로 이어질 겁니다. 화폐 가치가 하락하면 그 잉여 유동성을 흡수하는 두 개의 자산이 등장합니다. 바로 금과 비트코인입니다. 이 두 자산은 실물 경제와 직접적인 연관이 적어 화폐 가치 하락에 비례하여 상승할 수 있습니다. 한 비트코인 오지는 비트코인이 승리하는 세상은 연준의 통제에서 벗어나 개인이 금융주권을 갖는 세상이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지금의 흐름은 바로 그 미래를 향한 확실한 신호탄입니다. 결론적으로 지금의 시장은 거대한 기관 투자자들이 전통적인 가치 투자를 버리고 암호화폐 시장으로 들어오는 대전환의 시기입니다. 이 모든 변화는 막대한 국가 부채를 해결하기 위한 정부의 금리 인하 압력에 의해 가속화되고 있죠. 이것은 단순히 가격 상승을 넘어 금융 시스템이 완전히 새롭게 정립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여러분은 이 변화의 흐름을 놓치지 않고 새로운 기회를 잡을 준비가 되셨습니까? 시장이 혼란스러울수록 흔들리지 않는 나만의 중심을 잡는 것이 중요합니다. 저희 코플릭스는 단순히 정보를 나열하는 것을 넘어 시장의 진짜 흐름을 함께 읽어나가는 든든한 길잡이가 되고 싶습니다. 저희가 모든 분석과 정보를 무료로 공유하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바로 여러분이 더 이상 돈에 휘둘리지 않고 주체적인 삶을 살 수 있도록 돕기 위함입니다. 저희는 남들이 놓치는 투자 기회를 포착하고 공유하는 독점적인 커뮤니티를 만들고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의 적극적인 참여와 성원에 힘입어 곧 기관들이 특정 코인에 자금을 투입하는 순간을 실시간으로 포착해 알려주는 기관 매집 알림 서비스를 선보일 예정입니다. 저희와 함께 새로운 시대의 투자를 경험해보세요.
영상 시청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